오늘 이 건물에도 우리 집에도 또 어느 사무실을 가든지 간에 다 이렇게 전등이 켜 있습니다. 근데 이 전등이 그냥 켜지는 게 아니고 다 선으로, 전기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선이 끊어져 있다면 불은 들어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열이나 전기 같은 것을 전달하는 것을 이 절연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것들은 아무리 서로 연결시켜도 그게 전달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전선에 실을 연결시키면 불이 들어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 전등에는 반드시 절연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기를 만질 때 이 전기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장갑을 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장갑이 막 전기가 통하는 장갑이 절대 아니죠. 그런 장갑이면 큰일 나겠죠. 특별히 전기를 끊는, 차단하는 이런 그 장갑을 껴야 되는 것입니다. 나 장갑 꼈어. 그래놓고 막 물 묻혀놓고, 면장갑 끼고 물 잔뜩 붙여놓고, 아우 여름에 막 더운데 안 그래도 막 시원하게 할래다 물 속에 집어넣고 그걸 또 전기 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필요할 때는 전기가 연결되도록 만들어야 되고, 필요할 때는 전기가 차단되도록 만들어야 되고, 때에 맞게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도 똑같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전기가 통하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흘러 들어오도록, 성령의 불이 나에게 흘러 들어오도록 마음문을 활짝 열어야 되는 동시에, 때로는 세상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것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들을 단호히 막을 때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 때나 열어놓고 아무 때나 닫아놓는 것도 좋지 않고요. 반대로 행하는 것은 더더욱 어리석고요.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님에게는 절연체가 되어서 정말 잘 통해야 되고, 세상과 사탄과 죄악에 대해서는 단호히 끊어져야만 우리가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고, 또 우리 인생도 그렇게 할 때 바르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개인도 그렇지만 우리 가정, 사회, 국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통로가 되어서 은혜가 막 흘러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세상의 것들은 자동으로 차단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들어오는데, 독감이 들어오는데, 안 좋은 바이러스가 들어오는데 차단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까지 막 받아들이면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좋은 것들은 받아들이고 나쁜 것들은 차단해야 되고 쫓아내버려야 되고, 그래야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듯이 우리의 영혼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물밀듯 쏟아 들어와야 되고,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이런 것들은 아무리 보기 좋아도, 아무리 탐스럽게 보여도, 아무리 먹을 만큼 보여도 그런 선악과를 따먹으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기적의 통로로, 구원의 통로로 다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아멘. 우리가 이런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됩니다.
아멘.
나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지만 그렇게 바로 서게 되면 절대 나 혼자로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빛을 비추면 다 자동으로 그 빛은 주변에 모두를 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멘.
빛이 딱 켜졌는데 자기 혼자만 밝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주변이 자동으로 밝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워지면 우리 주변 사람들까지 그 은혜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축복의 통로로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 영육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도 바로 어떤 지도자가 되는지, 어떤 지도자가 되느냐에 따라서 국가가 망하든지 사회가 망하든지 가정과 개인이 망하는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 반대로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개인도 사회도 국가도 가정도 살아나는 일이 벌어지는 놀라운 그 완전히 다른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7절에서는 한 절밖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만 가지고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제 바로에 대한 내용인데, 이제 이 7절만 읽어보면 바로지만 전체를 따져보면 또 다른 어떤 지도자가 나오죠? 모세 같은 위대한 지도자가 나오고 있죠.
바로와 모세라는 이 지도자의 모습이 분명히 오늘 성경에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바로 같은 사람 되지 말고 모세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그래서 나도 살고 우리 가족도 살리고 우리 주변 사람도 살리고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성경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개인이 추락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당시 이 애굽은 지금 미국과 같은 강대국이었습니다. 땅덩어리도 컸죠. 그리고 부유하기도 했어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다 점령해서 얼마나 많은 속국들을 거느리는지 몰라요. 그냥 주변이 알아서 다 뭐 형님으로 부를 정도도 아니고 아예 그냥 주인으로 부를 만큼 다 굽신거리고 다 달려와서 선물을 조공을 바치면서 정말 당시 애굽의 바로는 신과 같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는 미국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유엔이라는 단체가 존재하고 또 유엔이 아니더라도요. 요즘에는 뭐 이 미디어가 워낙 발달해서 뭐 개인들도 다 이런 유튜브 막 또는 뭐 동영상 촬영갖고 막 올리잖아요. 그래서요, 아무리 강대국이라도 미국보다 더 큰 강대국이라고요 해도요, 조금 문제가 발생하면 그냥 여론이 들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욕 얻어먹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시대의 애굽은 지금 언제적 이야기냐면요, BC 1500년경 때쯤입니다. 이때가 지금 BC 1500년 때 얼마나 오래된 이야기입니까? 진짜 옛날 옛날 이야기죠. 이 시대에는 법이라는 게 있긴 있었어요. 근데 누가 법입니까? 힘이 법이에요. 힘. 힘 있는 자가 법인 거예요. 옳은 게 법이 아니고 협의된 게 법이 아니고요, 힘 있는 자의 법입니다. 누가 제일 힘이 좋습니까? 왕. 그것도 제일 강한 나라 애굽 왕. 얼마나 힘이 좋습니까? 최고죠, 최고죠. 당시 바로는 신으로 추앙을 받았습니다. 하늘의 아들, 신의 아들, 이렇게 이제 추앙을 받았죠. 여러분, 뭐 옛날 이야기라고 하지 마십시오. 지금으로부터 100년밖에 안 됐던 세계 2차 대전에 이 독일과 일본이 이게 주된 국가 아닙니까? 일으킨. 근데 일본 당시 일본 일왕을 뭐라고 불렀죠? 천황. 천황이 뭐죠?
그거 하늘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천황이라고 불렀어요. 일왕인데, 일본의 왕일 뿐인데 천황으로 불렀다고요. 하늘의 아들이래요. 신의 아들이래요. 오래된 이야기도 아니고 100년 전에도 그렇게 불렀을 텐데 이게 BC 1500년이면 도대체 얼마나 된 겁니까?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이잖아요. 당연히 그 시대에는 일본 조그마한 나라도 아닙니다. 애굽의 엄청난 큰 나라, 이 나라의 왕이었으니 당연히 신으로 추앙받을 수밖에 없었었죠. 네, 이렇게 천하에 무서울 것 없고 눈치 볼 것 없었던 이 바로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꿈에도 생각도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의 신하들이 떼거지로 몰려와가지고 바로에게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7절을 한번 보죠. 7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보겠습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아멘. 7절을 보니까 왕의 신하들이 몰려왔어요. 신하들이니까 왕에게 몰려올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신하들이 막 마음대로 막 찾아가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거 어려운 겁니다. 특별히 왕의 총애를 받지 않는 사람이라면, 왕이 허락하지 않은 사람, 너는 아무 때나 찾아와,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면 마음대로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왕이 부를 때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서에 이 에스더서에 보면 에스더가 왕에게 찾아가서 부탁을 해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사정을 이야기하잖아요. 모르드개한테. 왕이 날 부르지 않는데 내가 찾아가면 황후라도 왕의 부인인데도 불구하고 죽는 법이 바벨론 법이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그 법들이 다 그랬어요. 일반 백성은커녕 신하는커녕 황후라 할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으면 함부로 나아갈 수 없는 게 왕의 힘이었고 권한이었고 그게 왕의 권위였어요. 당연히 오늘 성경도 똑같죠. 바로가 불렀겠어요? 안 불렀어요. 근데 왕의 신하들이 떼거지로 몰려온 거예요, 지금. 시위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왕은 아직도 우리 애굽이 망한 줄 알지 못합니까? 이렇게 지금 왕에게 큰 소리를 치고 있어요. 이게 지금 평상시 같았으면, 예전 같았으면 지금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찾아온 것 자체가 문제가 되고 말한 것은 더더욱 문제가 되는 거죠. 떼거지로 몰려온 거, 이거 역모죄에 해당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말은 더더욱 심합니다. 왜냐하면 애굽이 망했다. 이야기는 왕의 입장에서 보면 이거 유언비어고 이거 이 선동하는, 불안을 야기하는, 불안을 조성하는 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이게 엄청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때 같았으면요, 왕이 불러도 고개도 감히 들지 못하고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게 당시 애굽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하 드라마를 통해서 보면 우리나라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나 뭐 이런 때도 보면 왕권이 셀 때는 왕 앞에 감히 신하들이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합니다. 그러다가 왕이 아주 헛수압이 왕이 되면 신하들이 막 득세를 하게 되죠. 왕이 도리어 눈치를 봅니다. 근데 이 당시 애굽은 왕의 힘이 대단했습니다. 신하들이 다 눈치 보고 말 한마디 잘못했다는 그날로 끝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보니까 떼거지로 몰려왔어요. 그러면서 막 큰 소리 치죠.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될 겁니까? 이거 모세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우리 다 죽게 생겼어요. 좀 제발 좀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아직도 왕은 우리가 망한 줄 모르십니까? 이러면서 지금 큰 소리 치고 있어요. 자, 이 내용만 보면 누가 왕이고 누가 신하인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 시대가, 이 내용만 보면 이 시대는 왕권이 하락한 시대고 신하들이 득세한 시대구나. 마치 우리 고려시대의 무신정권 시절처럼 긴 기간 동안 장군들이, 군인들이 정권을 잡았잖아요. 왕은 헛수압이었고. 그 무신정권의 오랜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 시절 같지 않습니까? 근데 절대 그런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왕권은 하늘을 치솟을 듯 솟을 때였고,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그런 피라미드를 막 세우면서, 피라미드가 뭡니까? 사실 알고 보면 왕의 무덤 아닙니까? 왕 하나를 위해서 수천, 수만, 수십만 명, 아니 수백만 명이 달려붙어서 그 엄청난 피라미드를 세울 만큼, 불가사의한 그걸 세울 만큼, 건축할 만큼 왕을 위해서 투자해야만 되는, 왕을 위해서 살아야만 되는 게 백성들이었고 신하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신하들이 오늘 이렇게 왕에게 찾아와서 시위를 하고 데모를 하면서 왕에게 한 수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왜 벌어졌죠? 이유는 간단한 겁니다. 왕이, 바로가 하나님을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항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항해서 살아날 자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쓰는 말 중에 여러분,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어떻게 되죠? 계란이 깨지는 겁니다. 바위가 깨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뭐 바위에 계란 자국이 남으니까 더러워지긴 하겠죠. 그래봤자 별 볼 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치면 계란 자국도 남지 않습니다. 아예 흔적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본인만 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로가 그랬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항했다가 하나님께 불순종했다가 자신의 권위마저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 전까지는 신의 아들, 신적인 존재로 추앙받았는데 오늘 이렇게 신하들이 그냥 떼거지로 몰려오고 한 수 가르치고 이런데도 왕이 별 할 말이 없어요. 왜? 자기 때문에 이렇게 됐거든. 자기가 거부해서 이렇게 됐거든요. 자기가 하나님을 대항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요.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한낱 노예로 부리던 히브리 사람들에게 모세에게 자존심 상하는 일도 그동안 많이 벌어졌는데 그건 차치하고 이제는 그동안 쓴소리 하나 못 내던 신하들이 떼거지로 몰려가지고 지금 왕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이렇게 추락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도 날개도 없이, 그것도 낙하산도 없이 추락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개도 없이 낙하산도 없이 추락하면 어떻게 되죠? 끝인 겁니다. 낙하산이 있어도 날개가 있어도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는데 그것마저 없다면 더 이상 생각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무서운 것은 여기서 추락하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지옥에 떨어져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되는 엄청난 추락이, 진짜 추락이 아직 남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다가 추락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순종해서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모세처럼 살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께 순종하여
보배롭고 존귀하게 되겠습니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되겠습니다.
반드시 우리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불순종하면 잘 될 것 같아도 망하게 돼 있습니다. 바로도 추락하는데, 신적인 존재로 추앙받던 존재도 추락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절대 하나님께 불순종하지 말고 하나님을 대항하지 말고 모세처럼 순종해서 하나님의 복을 다 받아 누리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사회가 추락한다는 것입니다. 국가가 추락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개인은 두말할 것도 없고 사회와 국가까지 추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의 권위만 추락된 게 아니에요. 바로의 왕권만 추락된 게 아니죠. 실제 이게 맞아요, 지금. 신하들이 유언비를 퍼뜨린 게 아니에요. 애굽이 진짜 지금 망해가고 있어요. 진짜 망해가고 있어요. 이게 현실인 것입니다. 이게 절대 유언비가 아니에요. 이게 절대 지금 사회를 불안하게 만드는 지금 선동하는 게 아니에요. 현실이 이거예요. 현실이. 애굽이 진짜 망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지도를 보면 또 세계 역사를 보면 복음이 들어갈 때 개인도 복을 받지만 국가도 복을 받고, 그리고 복음이, 은혜가 떨어지면 개인도 추락하고 국가도 망합니다. 복음이 로마에 처음 들어갔을 때 얼마나 핍박을 받았습니까? 10대 황제를 통해서 10대 박해라고 말할 정도로 네로를 필두로 해서 엄청난 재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다 지하로 카타콤으로 숨어 들어간 거 아닙니까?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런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삼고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도 로마는 강했습니다. 그러나 로마가 교회를 인정할 때, 교회를 국교로 삼을 때 로마는 더 번창했습니다. 그러다가 로마 교황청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로마가 추락해버렸습니다. 지금도 별 볼 일 없는 나라입니다. 사실 여전히 서양에 속해 있고 괜찮기는 하지만 옛날 그 영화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러다가 또 이 복음이 유럽 중앙으로 들어갔습니다. 유럽이 정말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다시 또 영국으로 건너갔습니다. 같은 유럽이지만 그래도 영국은 솔직히 그 섬나라이고 그래서 솔직히 소외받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영국이라는 나라는 바이킹 이런 또 약간 또 그런 쪽에 또 연결된 나라였기 때문에 솔직히 인정받지 못하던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인정받을 정도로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영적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영국에서 네덜란드 쪽에서 결국 신대륙으로 청교도들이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미국으로 건너갔지 않습니까? 그 미국이 어느 순간 이렇게 엄청난 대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들이 복음이 떠날 때 추락하고 있습니다. 다 추락했고 미국도 이제 뭐 지금 여전히 강하지만 이제 별 볼 일 없습니다. 이제 해지는 나라입니다. 그렇게 강할 수도 없고 강하다고 그렇게 이제 마음대로 할 수도 없는 시대에 왔습니다. 여러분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나라 복음이 들어올 때 이 나라가 이만큼 이렇게 번창한 것입니다.
아멘.
5,000년 역사를 자랑한다고 하지만 5,000년 역사 우리 선조들 다 부지런했고 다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 여전히 가난했지만 복음이 들어오는 순간 이 나라가 이렇게 번창을 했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개인이든 가정이든 사회든 국가든 번창하고 하나님이 떠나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그 개인도 가정도 사회도 국가도 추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추락은 날개도 없이 추락하는 겁니다. 낙하산도 없이 추락하는 것입니다. 순식간에 추락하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서 보면 바벨론이라는 엄청난 나라가 나오죠. 이 바벨론은 사실 애굽보다도 더 큰 나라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4대 문명 중에 하나인 유프라테스 강을 중심으로 이 엄청난 나라가 세워졌고 대제국이 세워졌고, 그런데 그 바벨론은 하루 아침에, 아니 하루 저녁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그냥 왕이 죽고 나라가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저녁에 잘 때는 바벨론이었는데 눈 뜨고 났더니 메대와 바사라는 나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순식간에 바뀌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보통 그러는데요. 사실 유럽에서는 황제의 개념이 없습니다. 원래. 우리 동양이나 황제의 개념이 있는 거지 유럽에서는 다 사실 왕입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 사실 이 바벨론 그쪽 나라에서 성장한 이 제국이죠. 엄청난 나라였는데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바뀌어버렸어요. 그것도 그냥 젊은 나이에. 젊은 나이에. 30세에 그냥 나라 엄청난 제국 만들어 놓고 그냥 하루아침에 죽어버린 거 아닙니까? 그리고는 자기 죽고 나라가 4개 나라로 쪼개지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면요 순식간에 망하고 하루 저녁 사이에 천지가 다 뒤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면 복되게 되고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면 하루아침에 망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께 순종해서 재앙이 아니라 복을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지도자는 바른 안목을 가지고 영육을 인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왕 같은 지도자만 지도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도 부모들은 지도자이고, 그리고 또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어떤 일을 주도할 때는 그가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회사에서도 역시 마찬가지고 작은 부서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몇 사람이 모이더라도 그곳에 리더자가 있다면 그 사람이 또 지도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느 순간 어느 때 그 작은 곳에서 할지라도 분명히 리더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사 나 혼자 있다 할지라도 나도 내 영혼을, 내 인생을 인도해가는 지도자가 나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개인이든 단체든 크든 작든 상관없이 정말 바른 안목을 가지고 영육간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생 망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로는 자존심 때문에 애굽이 망해가고 있는데 자신의 왕 권위가 추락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자존심으로 버티고 있어요. 못 보낸다, 안 보낸다. 또 보낸다고 했다가 또 재앙이 끝나고 나면 또 말 바꿔가지고 못 보내겠다. 계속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보다 못해, 하다 못해 신하들이 들고 일어난 겁니다. 지도자가 잘못되니까 신하들이 들고 일어나고 나라는 이미 지금 절단났던 것입니다. 풍전등화의 위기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개인도 추락하고 나라도 사회도 온통 다 이렇게 지금 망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바로의 반대편에는 모세가 있습니다. 모세는 여전히 430년 동안 종살이한 이스라엘의 지도자일 뿐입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적으로 막 지지하고 투표해가지고 세운 지도자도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보냈는데 백성들은 잘 인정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을 때는 좀 박수 쳐주는 것 같다가 조금만 힘들면 모세한테 얼마나 불평 원망을 쏟아내고, 우리가 잘 알듯이 이렇게 엄청난 일을 벌이고 출애굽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조금만 틈나면 뭐 했습니까? 돌 들어서 죽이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왕의 권위도 없었고 지도자의 권위조차도 없었던 모세, 심심하면 동네 북이 될 수밖에 없었던 모세, 이런 모세 같지만 하나님은 그 모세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이루셨습니다.
아멘.
바로는 추락했고 애굽도 망했고 심지어 은혜를 받았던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불평, 원망, 불신앙 속에 있을 때는 광야에서도 죽어나갔고, 그리고 그들은 가나안 땅을 허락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믿음이 없어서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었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배롭고 존귀케 세워주셨습니다.
아멘.
위기의 순간에 도와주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다윗도 본인도 믿음으로 세워졌지만 다윗 하나가 왕이 되니까, 다윗이 진짜 믿음의 왕이 되니까 이스라엘 나라도 부강했고, 더더욱 결정적인 건 사울 시대는 사울과 함께 백성들이 불신앙에 빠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떨어졌겠지만 다윗 시대는 다윗과 함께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세워져서 이 땅에서도 복받았지만 이 땅에서 복받은 건 그건 사실 뭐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아멘.
진짜 복은 우리가 천국 가는 거잖아요.
아멘.
진짜 복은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는 것이잖아요.
아멘.
다윗도 구원받았고 자신의 영혼뿐만 아니라 수많은 백성들까지도 구원받는 놀라운 지도자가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멘.
진짜 하나님이 인정하는 지도자, 진짜 하늘에서 해같이 별처럼 빛나는 존재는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자입니다.
아멘.
축복의 통로요, 은혜의 통로요, 구원의 통로가 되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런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구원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나를 통해서 은혜가 막 쏟아져 들어가야 됩니다.
아멘.
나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막 쏟아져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나도 복되고 우리 가정도 복되고 우리 사회도 이 나라의 민족도 복되게 되는 것이고 정말 말씀 그대로 우리가 하늘에서 해같이 별처럼 빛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악한 지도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악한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아멘.
바로처럼 불순종하면 추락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모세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서 나도 복받고 우리 가정도 복받고 우리 주변 사람도 복받고 우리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까지 우리 한국교회 전 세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요, 은혜의 통로요, 구원의 통로, 기적의 통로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